왜 당신께서는 세계에 대해 존재성을 부인하십니까? 저는 세계를 부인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것을 의식 안에서 나타나는 것으로 보는데 시작하고 끝나는 것은 나타난 현상일 뿐입니다. 세계는 나타난다고 할 수는 있으나 존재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시간에 속박된 모든 것은 일시적이며 아무런 실재성이 없습니다. 세계는 지속되지만 한순간 동안입니다. 그대의 기억이 그대로 하여금 세계가 지속된다고 생각하게끔 만듭니다. 저 자신은 기억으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저는 세계를 있는그대로, 즉 의식 안에서 일시적으로 나타난 현상으로 봅니다. 당신의 절대적 존재는 무의식입니까? 무의식이라는 관념은 의식 안에서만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당신께서 지고의 상태 안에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제가 그 안에 있으니까요. 그것은 단지 본래적 상태일 뿐입니다. 그것을 묘사하실 수 있습니까? 부정하는 것으로써만 묘사할 수 있지요. 원인이 없고 의존해 있지 않고 관계되어 있지 않고 나뉘어 있지 않고 부분들로 구성되어 있지 않고 흔들릴 수 없고 물을 수 없고 노력으로는 도달할 수 없다고 말입니다. 긍정적인 모든 규정은 기억에서 나오고 따라서 여기에 해당될 수 없습니다.
당신께서는 어떤 공허 상태에 무시간적으로 잠겨 계시지 않습니까? 공허 상태란 정신적이고 언어적인 것이며 잠이나 기절 상태에서는 사라집니다. 그것은 시간 속에서 다시 나타납니다. 저는 저 자신의 참된 성품 속에 지금 안에 무시간적으로 존재합니다. 과거와 미래는 마음속에만 있지만 저는 지금 있습니다. 세계도 지금 있습니다. 어느 세계 말입니까? 우리 주위의 세계 말입니다. 그것은 그대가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그대의 세계이지 저의 세계가 아닙니다. 저의 세계는 실재하고 참되며 지각된 그대로지만 그대의 세계는 뭔가 낯선 것이고 그대는 그것을 두려워합니다. 저의 세계는 저 자신입니다. 저는 집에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께서 세계이시라면 어떻게 그것을 의식하실 수 있습니까? 의식의 주체는 그 대상과 다르지 않습니까? 의식과 세계는 함께 나타나고 사라집니다. 따라서 그것은 동일한 상태의 두 측면입니다. 개인이 전체이고 전체성이 개인 안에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이고 하나가 모두입니다. 당신의 세계는 저의 세계처럼 사물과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지요. 그것은 저 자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께서도 저희들처럼 보고 듣고 하십니까? 예, 저는 듣고 보고 말을 하고 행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그것이 단지 일어날 뿐입니다. 그대가 머리카락이 자라는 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듯이 저도 말과 행위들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들은 그냥 일어나며 제가 아무 상관하지 않도록 내버려 둡니다.
왜냐하면 저의 세계에서는 아무것도 결코 잘못되지 않으니까요. 그대는 뭘 혼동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대는 세계가 그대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대가 세계 안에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누가 먼저입니까? 그대입니까? 아니면 그대의 부모입니까? 그대는 자신이 어떤 시간과 장소에서 태어났고 한 아버지와 한 어머니가 있고 한 몸뚱이와 한 이름을 가지고 있다고 상상합니다. 이것이 그대의 죄이며 그대의 재앙입니다. 분명 그대가 노력하면 그대의 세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대가 이 세계를 만들었고 그대가 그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대가 그 유일한 근원이고 토대인 세계입니다. 그것은 그대의 힘 안에 완전히 들어 있습니다. 모든 일은 만약 정말 그렇게 원하면 그대가 원하는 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실재가 늘 우리와 함께 한다면 진아 깨달음은 무엇으로 이루어집니까? 세계를 실재하는 것으로 보고 자신의 진아를 실재하지 않는 것으로 보는 것이 무지이며 슬픔의 원인입니다. 진아가 유일한 실재이고 다른 모든 것은 일시적이고 찰나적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 자유이고 평안이며 기쁨입니다. 모두 아주 단순한 것입니다. 사물들을 상상한 대로 보지 말고 있는 그대로 보는 법을 배우십시오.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을 때 자기 자신도 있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 그것은 거울을 닦는 것과 같습니다. 세계를 있는 그대로 그대에게 비춰주는 바로 그 거울이 그대 자신의 얼굴도 그대에게 비춰줄 것입니다. 내가 있다는 생각이 거울을 닦는 천입니다. 그것을 사용하십시오.